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좋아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에 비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고 주변에서 인정받는 기회도 생길 거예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적 이득이 기대되는 날이네요. 손실 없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요. 투자나 매매가 좋을 뿐만 아니라 유익한 조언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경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애정운은 상대방을 향한 애정은 가득하지만 표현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보는 좋은 기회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쁘고 여러 가지 일로 분뼈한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로또를 구매할 때 자신의 직감을 중심으로 번호를 선택한다면 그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예요. 과도한 기대 없이 즐기며 로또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신의 직감을 믿고 행동해보세요. 애정운은 당신 주변에서 잔소리나 격려를 해주는 사람이 있지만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하지만 당신의 사랑은 당신이 힘들 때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힘들면 조금만 기대어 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의 진행이 좋고 이동운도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곳에 가면 좋은 경험을 하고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이로움을 주는 귀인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자신의 생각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일과 일상에 치여서 상대방에게 소홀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먼저 나서서 상대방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인간관계에서 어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문제나 갈등이 있었다면 친밀한 술자리에서 진심으로 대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너무 한 곳에만 집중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것이 당신의 이익에 도움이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도 기존에 선택하지 않았던 번호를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지하거나 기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상대방에게만 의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쉽게 웃을 수 있는 즐거운 날입니다. 목표한 일들이 예상보다 수월하게 이뤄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차근차근 발전해 나가는 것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수익에 만족하는 마음가짐을 갖도록 하세요. 로또를 사실 때는 남들이 선택한 숫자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섞어서 번호를 조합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오해 없이 소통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심한 행동이나 말은 상대방을 멀게 만들 수 있으니 의심과 질투를 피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일 없이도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고민이 있었다면 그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예상돼요. 마음이 맑아지면서 좋은 만남과 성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만한 기회가 올 거예요. 금전운은 당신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에는 명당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을 기대할 수는 없더라도 즐거운 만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즐거운 데이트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여러 일로 지친 마음을 회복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의 지원 덕분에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도박과 급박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단기적인 이익을 바라지 말고 안정된 계획을 세우세요. 미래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은 소비를 줄이는 게 좋을 거예요. 로또 구입도 자제하는 게 좋겠네요. 애정운은 헤어짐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은 자신을 괴롭힐 수 있어요. 현재의 사랑에 감사하며 조금의 노력으로 더 풍성한 사랑을 만들어 나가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꼬여있던 일들이 해결되고 당신의 입지가 더욱 굳어지는 날일 거예요. 머릿속을 복잡하게 했던 일들을 벗어날 기회가 있을 테니 노력이 중요해요. 생각하고 계획하는 대로 행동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행사나 모임이 많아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을 미리 계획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스트레스 없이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애정이 꽃피는 날이에요. 서로를 만족시키는 특별한 시간이 될 거예요. 상대방을 보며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듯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에 동조하고 당신을 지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신은 피하고 소신이 향하는 곳으로 도전해보세요. 주변 상황이 당신을 위해 움직임으로 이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하루가 평범하다면서도 특별한 기회를 놓치기 쉬운 날입니다. 평상시보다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작은 투자로도 잠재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 같은 날에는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것이 좋아요. 자신의 생활 리듬을 바꾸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사랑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이며 기존에 하던 일의 방향을 바꾸는 것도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금전운은 당신이 계획 중인 투자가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게 찾아오는 행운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도 필요해요. 오늘은 경품이나 행운권에 당첨될 수 있는 날이니 로또를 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진실한 소통은 마음을 가장 부드럽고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자존심을 세우거나 핑계를 대지 말고 당신이 먼저 연락해보세요.
기다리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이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상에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과 혼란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어지러움과 실수로 인해 일상적인 일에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그리 좋은 편이 아닙니다. 요행이나 횡재를 바라면 오히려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여 돈을 사용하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감정이 혼란스러운 날이에요. 새로운 사람에 대한 욕망이 생기고 주변에서도 관심을 받지만 현재의 관계에 영향을 주는 우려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악연이던 사람이 당신을 돕는 날이에요. 예전에 불편한 관계였던 사람도 이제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믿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선될 거예요. 작은 노력이 모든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금전운은 계약이나 매매에 관련된 일은 이루어지기 쉬운 날입니다. 문서 작업에 있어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이 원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모습이 특히 사랑스럽게 보이는 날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한마디에도 감동을 받을 정도니 상황이 어떻든 상대방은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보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